서대전역입니다. 어이구, 헌혈에 쓰러지는 거 아니요? 아휴, 나 아우님 막, 그러니까 아우님 나 진짜 걱정이요.
헛솔 식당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그러다가 그냥 아, 로또인데, 야, 로또 일 등 당첨됐는데 씨, 그 내일 보험금 차, 아 뭐야, 당첨금 찾으러 가야 하는데 오늘 밤에 그냥 <laughs> 하면 어떡이야? 어? 음, 잘, 잘 끝났어? 음, 아, 아니 기존 형님은 어? 대현아우한테 영향력 있으니까 항상 그 저기 전화하지. 난 안- 전화도 안 받잖아. 알면서 그래. 어? 기자님 전화해봐. 어, 전화 어, 엊그저께 꺾, 꺾었냐 안 꺾었냐 물어봐. 어? 장도영이가 지금 칼 갈고 있다고. 그래서 그렇잖아도 사심 있을 일이 없어갖고. 어?
본인한테 적극적으로 하는 사람은 거부하고 자기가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.
어?
멘, 이 멘탈이 사고방식이 자기가 전화도 자기가 하고 저기 다가가는 것도 자기가 다가가고 남이 다가오면 싫어하고 전화하면 안 받고 그런 사람 희한해 그 사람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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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런 거에서 또? 아, 그게 왜 그런지 알아?
형님 잠깐 나 초상권을 떼야 돼.
어, 어.
끊어봐요.
오백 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과속단속하는 디오다.
죄송합니다.
예주 직접.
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헛설 식당 삼십 킬로미터 과속단속하는 데오다.
어, 못 가죠. 존경합니다. 아, 우리 춘수 형님도 움직이고 장도영도 움직이고, 참, 아유 뭐 형님 한번 모시려면 아주 그냥, 어? 날 잡아서 오늘 탁, 아, 케미가 딱 맞네요 오늘. 응? 아이고, 어떻게 자, 잘 어떻게 고치셨어요? 아, 그러면 춘수 형님 얼른 퇴근하라고 해야죠. 전화해갖고 빨리. 어?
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아, 세 시에. 야, 한, 평소보다 한 시간 일찍. 아니, 어느 직장이 세 시에 퇴근해요? 아침 열 시에 출근해서. 어?
아이, 그러니까 말이에요. 그냥 우리 춘수 형님은 사람이 너무 좋아서 사람을 또 좋아하고, 응? 사람과 함께, 응? 아, 오늘 또 좀 형님 흑돼지 또 맛있게 또 식사도 하시고 약주도 한잔 하세요. 제가 편안하게 모셔다 드리겠습니다. 오늘 같은 날 또. 갑동? 갑동이면 어디예요? 저기 유, 유성 그건데? 응, 아니 그, 그, 그건 제가 모셔다 드리는데 왜요? 갑동은 왜? 아, 싣고 갈 차가 기다린다고요? 왜? 아, 또 그 <laughs> 우렁각 씨가 있군요. <laughs> 예, 예, 예. 아, 예, 예. 아이고, 고맙습니다, 형님. 아우, 그러면 저기 몇 시까지 계실 건데요, 준세 형님? 아, 아, 예.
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우다 양 맹심 없어.
아, 그러니까 시간을 대충 알려주시면 제가 딱 맞춰서 또, 예. 음, 여섯 시? 일곱 시? 여섯 시. 예. 아, 예, 예. 아, 여섯 시 끝. 알겠습니다. 최대한 빠르게 달려가겠습니다. 예, 형님, 좀 이따 또 뵙겠습니다, 형님. 춘세로. 예, 예, 형님. 예, 먼저 끊어주세요, 형님. 어, 이게 터치가 안 되네. 예, 터치가, 예, 예. 아우, 아우님, 나 전화번호 지울 뻔했어. 삼 초만 늦었으면. 아, 나 지우려고 지금. 아, 이제, 이제 많이 컸구나. 대현아우가 이제. 아니, 나 아, 아우님한테 배운 거요. 뭐, 헌혈도 안 한다고 뭐, 이렇게 뒷담 하나 까싸고. 알았어. 나 내년에는 헌혈, 어? 어, 또, 아, 그런 거야? 음, 아니야. 아니, 아우님 진짜 대단한 거예요. 내가 이백 번 한 저 아우가 있다고 했더니, 야, 미쳤네. 이백 번 어떻게 하냐, 나보고. 아, 나 진짜라고, 어? 아, 우리 해병대 동기 녀석이, 그래. 어, 어, 아니, 그 친구도 이백 번 넘었거든. 어, 자기 외에, 어, 전화 받아요. 예, 예.
헛솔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용문도.